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당 순두부집에 왔습니다. 맛은 좋을 것 같아요.
아,
태극기를 왜?
내가 두 개라는 거야?
태극기를 왜? 나,
광복절 때.
그지?
안 나면 안 나면.
나도 순두부 백반.
다, 다 그거 아니야?
일단 순두부 백반 두 개고요.
모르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뭐, 뭐 먹을까? 순두부 백반 세 개하고 두부 반모 주세요.
네. 세 개 반이요?
이모, 혹시 이거, 뭐야. 포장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안 씻어요?
네, 포장 가능.
서울까지 가는.
이제 차가운 걸로 가져가서 이제 시원한 뒤에다가 시원한 데다 싣고 가시면 되고.
어, 그러면 안 씻는 포장.
네. 그래서 일단 이사 올 때 우리 그날그날 하니까 볼 때 가서 좀 넣어주시고 혹시라도
일단 주세요.
서울 가려면은 한참인데.
아니, 그래도 이게 차갑게 해주면
이거 다 박스에는 실어도 될까?
홍수, 홍수 위에 세브란스 가지고 뒤질라고 마누라 전부 다 다 챙겨갖고 가려고 또. 아, 형, 좋은 방법이다. 마누라에 가서 꼬아 좀 끌라고. 그럼 튀지는 않겠지.
올라오면 조심히 올라가. 먼저 해서 스타트 할게.
거기서 물면 된다니까, 문신항에서.
너, 너, 너 먼저 출발해야 돼. <laughs>
먼저 가실 거면 빨리 말해.
왜?
바이크 세상 살아났으니까 지금. 빨리 말해.
근데 차 내려오려면 시간 오래 걸리잖아.
아니에요. 저기 백담사로 그냥 오라고 충분해놓고 나 백담사 가 있으려고.
아, 중간에서?
이쪽으로 오신 분. 칼로만 좀 많지 뭐.
깻잎만. 그리고 얘는 간장이나 강된장 조금씩 나가면서 드세요. 조금만 더 만들어서
네.
숟갈 젓갈 여기 있습니다.
초당 순두부입니다. 너는, 너는 그거 다 편집해가지고, 응, 올리려고?
When there's no more hope left in me,
원래 할 시간도 없어요, 뭐.
금방 올리지 뭐, 그거는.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coughs>
There's nowhere else to go.
그래도 갔다 왔다는 그런 거는 남으면 좋잖아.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응?
Giving up is all that I can.
입맛이 갑자기 이렇게 생각나네. 자고 일어나니까 십만 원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갔나?
Surrender to you.
어, 형 그거 봤어요? 보고 나한테 얘기한 거야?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이 양반이 또 갑자기 뭐, 뭔 소리 하지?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아까 전에 새벽에 세 시에 같이 잘 때만 해도 씩씩거리던 분이. 어, 어, 아, 무슨 일 그러나 싶었더니 진짜 올랐네.
You, you make me hope again.
아이, 짜증나니까 삼백만 원 많이 올랐잖아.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어제 가자니까, 아니면 어, 어제 거기에
Your love is all I ever
네? 형님 어제
인사랑
need.
갔으면요, 형님 어제 갔으면 마이너스 한 이십만 원 정도 왜냐면 안 갔으니까 돈을 다 가지고 그렇잖아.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반반 했으면 돈이 얼마가 손해야 도대체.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너 주식하냐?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고 다 해요.
me. I can see you light my way, and you're always near.
비트코인? 비트코인 작년에 망했을 때
There's nowhere I could be All I need is you.
그때 주식 사라는 사람이 있었어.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
근데 그 사람은 한 달 안에 쇼부 치겠다 얘기를 했는데, 무슨 씨 한 달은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일, 일 년, 일 년 정도 지나갔지. 이 년 정도 지나갔구나.
with your love, find my
음, 거기서 떵떵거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쇼부 치면 작년에는 망하지 않았어요?
rest that I can see. You lead me.
언제 제대로 망했는지 재작년에.
You, you
재작, 뭐, 재작년.
근데 그때 형님 말씀하셨다고 보면은 그때 그 기회에 샀으면 이십 배 올랐어요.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그 사람은,
이십 배가 아니고 사십 배.
Never knew this love can
그 사람은 백 퍼센트 샀어.
사십 배 올랐어요.
make my heart beat.
그 사람은 주식 한, 뭐야, 그, 그거 하는 사람이야.
You, you hold my world again.
한, 지금 올해 칠십 살인가 그래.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작년에 주식 사고 망한 사람은 정말 없어요, 형님. 삼성전자가 그 큰 삼성전자 두 개 됐어요, 형님, 지금.
You pull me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근데 삼성전자로 사도 그 주식 보면은 속이 말이 안 들어요. 한 주 더 살 거야, 두 주 더 살 거야, 이 주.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분당에, 그냥 진짜, 어, 뭐야, 주택, 주택가 중에서 제일 큰 주택이야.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그 사람 사는 집. 어, 어마어마하게 돈은 많은 사람이야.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저는 진짜 삼성 주식을 샀으면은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삼성, 삼성 바이오.
아, 오토바이 갈 뻔했다는 그 형님 있잖아요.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그 형이 주식을 해요. 별명이 대주주거든, 지금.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겁나 말아먹어서 <laughs> 마이너스 몇 천, 오천 원 있어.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근데 빼지도 못하고 그걸 그대로 못 잡아서 또 있는 거야.
정지당했어?
do.
아, 정지는 안 당했고 계속 떨어졌어. 아주 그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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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떨어졌어.
Fill my heart like
그래갖고 맨날 이제 울고 있는데 요즘엔 막 같이 한번 술 먹으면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삼성 주식 사라고 할 때 사지 그랬냐고. 그때 사만 이천 원이었는데 존나 많네. 약 올릴 때 한마디 하면 진짜로 몸 삔또 나가는 사람.
아, 주식이나 그런 거는 근데 진짜 약 올리면은 그 사람 빚도 제대로 당해. 너 안 볼 수도 있어.
아니,
내 팔자야.
아, 그게 제가 놀리는 게 아니고 분명히 얘기했다니까요. 아, 주식 다 같이 오르는데 안전빵에다 투자하고 안전하게 가져가라. 아, 형은 한 방에 죽자고. 근데 한 방에 벌러갔지.
한방에 하면 다 이겨.
한 방에 갖고 벌러갔지. 더 웃긴 거는 삼성 주식 죽어도 안 오른다고. 삼성 주식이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은, 올해 안에 사십 퍼센트 오르면은 자기가 장을 치겠대.
모르지.
내가 맨날 술 먹으면 한마디 더 하지. 장은 언제 지를 거냐고. 형 장은 한 두세 번은 더 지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베트남에 살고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주식 부자가 돼.
요즘 주식 안 하면 안 돼요.
주식 안 하면 안 되지.
그죠?
안 해가지고 할 게 없어.
아니, 돈을 일자로 주고 있으면 쓸 데가 없잖아.
너도 안 해? 나 주식 할 줄을 몰라.
그냥 형, 할 줄 몰라도 요즘에 알아서 그 카카오톡 있거든요. 카카오톡으로, 카카오톡 연동해놓으면 자동으로 해줘. 심지어 거기에다 넣어놓은 것도 일주일에 십만 원씩 나오는데 그것도 플러스 됐어. 한 칸 떨어졌다고 치면은 다 플러스 되잖아. 그러니까 주식 안 할 수가 없더라고. 그걸 들고 있으면 뭐 쓰기만 하지, 수익 나오지. 민방위.
뭔 소리야?
민방위.
아까 너네 자는데 비행기 소리가 계속 나. 비행기 그, 나, 지덩 붙여놓고, 이제, 그거, 막, 좀 올라가게끔.
네.
그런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비행기 소리야. 우리 펜션 옆, 옆에 거기 그 보다 돌- 돌려서 뭐 가는 그 소리가.
아, 요즘 정말 대감이 없네.
야, 카메라가 십 분이 넘, 넘게 촬영이 되네.
밥 먹고 요 앞에가 카페 거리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실래요?
그래? 그리고, 뭐, 거기, 음, 만석 닭강정 들리고, 만석 닭강정에서 이제, 예, 올라가다가 이제 기름 넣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은, 음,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미시령 터널 지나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계속 내려와서 거기 뭐야 어제 화양강, 아 그저께인가 어저께인가 화양강 그쪽 다시 가가지고 저쪽,
킬로 그냥 쏘는 거예요? 화양강까지만 백 킬로미터. 중간에 내서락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들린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무난히 가.
목청면허를 빌려야 되나?
어, 네가 들리자며.
거기 백년시.
네가 들리자며.
땡겨?
응?
땡겨?
지금은 먹고 있으니까 안 땡겨도 가다 보면 배고파서 땡겨야겠지. 아, 그 스티커 붙이는 걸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하지?
그게 뭐야?
아니, 막 스티커 있잖아요.
뭐, 뭐,
오토바이나 차에다 붙이는 스티커, 그 스티커를 뭐라고 하지? 패치라고 하나? 뭐, 뭐라고 하지?
데칼.
데칼? 데칼?
무슨 스티커?
오토바이 데칼.
아, 그, 모양 내려고 그런 거?
어.
아, 모양 내려고 하는 그런 데칼 말고, 쬐까만 스티커 있잖아요. 이렇게 붙이는 거.
그냥 스티커라고 치면 돼.
아, 왜 우리, 우리 여행 갔다가 이렇게 여행 캐리어에다가 어디 갔다 오면 어디 여행 갔다 왔다고 그 여행 가방 캐리어에다 붙이잖아.
아,
오토바이 스티커 치면 나와.
아니야.
아니, 내가 뭔 말하는지 알죠, 그거.
공항에서 붙여주는 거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공항에서 붙여주는 거 말고, 막 I love New York 막 이런 스티커들 있잖아요.
그거,
그냥 스티커 쳐야지, 그러면.
그러게.
그러니까 그걸, 아, 뭐라고 했는데 내가 까먹었어.
그런 거 살 거면 캐리어 스티커 뭐 이런 거 사러 그럼 그런 데다가 좀 나지. 왜 또? 뭐 하나 사게?
카페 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
카페거리에 그게 있다고?
기념품 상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또 모자 가게 효자손?
얘, 얘, 얘가 왜 카페거리를 얘기를 하는지 알겠다.
아닌데?
그거 사고 싶어가지고,
뭐 어떤 거요?
이 스티커.
기념품?
아니, 지금 잠이 안 깨갖고 커피를 먹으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카페 거리 가는 어저께 있더라고. 테라로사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기념품 가게 몇 개 있더라고. 우리 그 강북길 쭉 갈 때 몇 개 있더라고. 그래갖고 트래블 스티커 그거 있으면 붙이려고 했지.
야, 밥 먹고 있는데. 밥 먹을 때 꼭 이걸 모아 하면 밥을 안 먹어.
그거 아니야? 형이, 형님이 막 그렇게 짜증내잖아요?
어.
밥이 두 배로 안 먹어.
아, 씨발, 밥 먹,
아, 나 밥 다 먹었다.
밥 먹을 때도 밥을 먹지.
아, 거기 진짜
아, 나도 커피 너무 맛있어.
그냥 유명, 유명하니까 그냥 뭐 나온 건데.
음, 아니,
근데 왜 유명해졌는지 모르겠어.
고소하고 맛있대. 내가 보면 맛있어. 아무 좋은 맛은 아닌데. 아니, 말했잖아요. 전문점 갔어 다 바뀌었잖아. 완전 옛날에 완전 똥이었잖아. 근데 거기 보니까 들어올 때 딱 보면 어? 여기 맞네? 하고 딱 하고 들어왔더니 앉아서 이거 먹어보니까 그때 그 맛이 나. 이십 년을 다시 거기로 돌아가게 하는 약간 그런 맛.
아, 먹어.
음료수 먹고 있어. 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우리, 우리 또 오늘 이거 입 안, 입에 안 맞아서 그런가?
아, 형이 그러니까, 아니, 그, 그 쫄깃쫄깃 있는데 아무 말도 내 입맛에 안 맞으면 쫄깃쫄깃 먹고 그랬는데 맥주면서 아, 앞에서 막 놀리려고 일부러 지금 막 눈에 보여. 이 새끼 존나 약 올려갖고 막, 어, 존나 푸사리 준 다음에 뭐 하는지 보자고. 눈에 뻔히 보이는 행동을 해.
밥 먹어.
사장님, 여기 찬 좀 더 주세요. 찬이요. 아, 셀프.
유명, 유명한 거.
나는 유명.
근데 나는 막 이렇게 맛집 이렇게 해도 그냥 이렇게 많이 먹어. 일단
나 줄 서서 먹는 데가 딱 한 군데뿐이 없어. 오토바이 타면서. 몇 시간 줄 쓴지 알아?
밥 안 먹어.
나는 일본에 살다 보니까 진짜 맛집 같은 경우에 줄 서서 먹는 게 일상이야. 맛집 아니어도 점심시간에 가고 밥 먹으니까 진짜.
제일 줄 많이 섰던 게 열두 시, 저녁 열두 시에 앞에 줄 서갖고 새벽 다섯 시 반에 입장했어요.
그거 왜 먹어?
근데 거기가 진짜 유명한 초밥집이거든요. 시국집 시절. 여자친구가 가보고 싶다고 밥 마음 단단히 먹고 왔거든요. 그거 먹고 들어와 호텔 가고 바로 잤어요.
전 여자친구랑?
그렇죠. 아니, 남자들끼리 다니는데 그런 데 가겠어요? 봐봐, 형도 뭐, 세 시간, 두 시간에 쭉 어떻게 먹어 이러는데 운동 가고 잘도 형 데리고 가고 거기서 먹겠어요.
음, 절대 안 가. <laughs> 그냥 내가 사귀었던 사람들도 거좀 다 그냥 아 너무 길다. 그냥 우리 딴 데 가서 먹자. 저기 가서 먹자. 그래 버려. 물론 그 여자를 길들인 건지 모르겠지만 아, 자기도 그러니까 그냥 그래 그럼 우리 저쪽 가서 먹자. 그래 버려.
사람 쌓여.
형이 뭐 여자친구 이렇게 사귀어도 근데 밥 느리게 먹는 사람 딱 두 명뿐이 없어. 지금까지 만난 여자친구 많겠지만 어이 밥을 먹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려.
예, 저는 네 시간 먹어요.
안 만나 그럼.
저는 중국에서 좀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밥을 갖다 한국 사람들한테 먹으면은 아, 같이 가야 돼. 안 먹어요. 천천히 먹어야 되니까. 아니, 이야기도 하면서 반주도 하면서 사는 이야기도 하면서 먹는 건데 밥이 굉장히 걸리더라고요.
밥 먹을 땐 밥만 먹으라고.
형, 그러니까 내가 누차 말하잖아. 형은 내가 형수님 내가 보고 진짜 형은 전생에 독립군이었다니까. 형은 독립군이야. 내가 봤을 때. 그 이하로는 어떻게 떨어지지가 않아. 최소한 형은, 형은 순국열사야. 천황한테 뭐 폭탄을 던졌다던가 아니면 뭐 상황에서 폭탄을 한번 던졌어. 내가 봤을 때.
우리 우리는 또 아버지가 그냥 그런 걸 못 봐. 밥 먹다가 딴짓하면은 밥상 치워버려.
근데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거든요.
치워버리고.
그래갖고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저하고 같이 그냥 나 혼자서 외국에서 살라 했는데 알아서 알아서 했어.
저는 거진 다 먹어가네요.
자기는 알아서 하고. 그런데 나도 그렇게 배웠더니 나도 내 동생한테 한 번 지랄을 하더라고. 왜? 저희 어렸을 때 밥 먹을 때 사이다 같은 거 상 위에 올려갖고 먹잖아, 지금은.
밥 먹을 때 사이다를 먹어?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부모님들이랑 밥 먹는데 사이다를 먹어?
그러니까. 근데 동생이 먼저 유학을 갔으니까 일 년 만에 들어와갖고 집에서 밥 먹는데 사이다를 먹는 거야. 내가 엄청 지랄했거든. 근데 일 년 뒤에 나도 유학 가고 일 년 뒤에 보니까 나도 사이다 먹고 있더라고. 아, 그 맞아.
아, 걔네. 딱 알겠지. 그 연예인.
아,
깜짝 놀랐어.
태워줄 거야. <laughs> 여자만.
아,
남자는 무게가 더 있기 때문에.
야, 입에 좀 치워서 뭐 그렇게 먹냐?
아, 그러니까.
아니, 뭘, 뭘 보는 거야?
아니, 그거 왜, 왜 그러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나 먹고 있는데.
아니, 뭘 그렇게 보는데?
아니, 여기 보고 있다고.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 이해, 이해 안 가네.
밥 먹을 때 밥을 먹어야지.
밥 먹을 때 밥 먹고. 준비 안 해놓으면은, 아, 씨발, 그냥 가, 그냥 기르면 되지. 뭐 이럴 거야, 또.
아이, 아니.
서울 갈 때, 아, 아까 전에 그거 살 걸 그랬다. 막 이러고.
아이, 기념품 혼자서는 이런 거야.
안 되는데.
등, 등 간지러우니까 <laughs> 긁으라고. 어? 내가 밥 한 숟갈 먹었네, 먹기는.
여, 여기 넌 이게 저희 유명한 빵 많은데, 어? 어, 어, 커피는 안 좋아해. 근데 여기 커피 차갑더라고.
더워. 더워요, 제주씨.
동생님 존경합니다. 저희 형님 모시고 살아계셔서 진짜 큰일 하신 거예요.
왜?
형님이 어저께 커피빵 사려고 했는데 문 닫은 데 있죠. 커피 먹었는데 그 이 층에 있는 거. 거기 커피빵이 엄청 유명한 거예요.
편의점 샀잖아.
그거하고 틀리대요. 형이 어저께 가려고 했던 데인데 거기 커피빵이 근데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형이면은 일본하고
음, 그냥 간 김에 나 하나 사고 와야지. 사람 있는 거 아니잖아.
그래, 얘도 사가면 되지.
고민할 필요가 없네. 거기 가면 됐네요.
아니, 뭐 사고요?
다 먹었어요.
아니, 근데 여기 그 올라가다 돌아가는데 거기 하나 그 유년인에서 올라가야
<laughs>
그 석포 그 어디라 그랬지? 어? 만성 말고 돌아가고 또 유명한 커피빵 그
만성 말고
너 순두부 안 먹었다며?
순두부 안 먹는데? 그럼 거기, 거기서 너 그거 사면 되겠다. 어제 내가 뭐 빵 사가야 된다. 거기를 얘가 검색했더니 거기가 집이래.
라이프 커피빵하고 원두 블렌드가 거기가 제일 유명한 거예요.
커피빵.
그 편의점?
편의점 말고.
편의점 옆에 그 건물에, 아니 그 건물에
아니 내가 이 층이라고 했는데 왜 일 층이라고 하고 형들 일 층으로 내려왔잖아. 반대로. 들어갈 땐 이 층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야.
그, 그 기념품
어, 거기 기념품 가게 옆에가 커피빵 집이야.
아, 그 편의점 안
거기가 유명하대.
거기 가라고?
어차피 커피 먹으려면 이 층으로 가서 먹으면 돼.
거기서
빨리 찍어.
어? 아니 또 딴 데 가던가. 딴 데 가던가.
안 돼.
봐봐, 먹으라고 꺼내. 아, 맨날 대안적으로 왜 이렇게 만들어 와.
아니야.
아니, 동생이는 독립, 독립운동을 하시고 왜 현세 행성을 해?
자, 오늘 잘 먹었습니다.
해창